오늘은 2025년 10월 28일, 10월 28일 지금 시각은 6시 37분. 일어나서 1km 이상을 걸었고 빨래방에 가서 청소를 했고, 빨래방에 가서 청소를 했어. 그리고 사무실에 들어와서 컴퓨터를 켜고 뭘 하느냐, 뭘 하지, 뭘 하면 좋을까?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말까? 아니, 어떻게
전혀 예측이 불가능하다.
일단은 누군지. 오늘은
2025년 10월 26일, 10월 26일입니다.
책을 읽지 못했다. 오늘은 봄나라 책을 읽지 못했으니까 봄나라 책을 1시간 정도 읽는 거 오전에. 오늘은 전혀 시간이 새벽에도 어영부영 대충대충 하다 책을 못 읽었으니까 정확하게 책을 읽어. 봄나라 책 43에서부터 읽어야지. 43.
오늘은
봄나라 형이상학 상권의 43. 봄나라 형이상학 상권의 43부터 봄나라 책 1시간 동안 낭독을 하는 것인데 지금 시각이 9시 41분이네. 1시간 동안 낭독을 하고 난 다음에는 1시간 동안 낭독을 하고 난 다음에는 1시간 동안 낭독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점심시간이 되고 점심시간이 되는 거지.
아이고, 소리를 세팅하고 소리도 세팅하고.
이렇게 낭독을 해. 봄 44가 아니고 봄 43부터 낭독을.
내 안에서 일어나는 욕구, 목이 마르다. 입이 씁씁하다. 목이 마른가? 뭘 하면 좋을까? 뭘 하는 게 제일 좋을까? 새벽 시간 새벽시간은 모든 창조적 기운이 움직일까? 그렇게 느낄까? 봄나라 책을 펼쳐서 펼쳐. 봄나라 책을 펼쳐서 펼쳐. 봄나라 책을 펼쳐서 인공지능 AI 57, 57을 펼쳐야 되는 57.
인공지능 AI
57, 57을 펼쳐야 되는 57.
인공지능 AI
정확하게 57을 찾아서 펼쳤네.
57, 57을 펼쳐야 되는 57.
<laughs> 실력이 어마어마하게 늘었어. 오늘은 법나라 책 19번째 책인가? 법나라 형이상학 상권.
정확하게 57을 찾아서 펼쳤네. <laughs> 실력이 어마어마하게
법나라 형이상학 상권. 법나라 형이상학 상권. 봄 57. 봄 57 법나라 형이상학 상권 봄 57을 봄나라 57, 봄나라 57, 봄나라 형이상학 상권, 봄나라 형이상학 상권. 봄나라 홈페이지에 정리된 20권의 책 모두 낭독을 한다. 모두 낭독을 해.
머릿말. 봉황이 지구를 장악하고 있는 조각이 뜻하는 의미는 머릿말.
57 봄나라 형상학 57.
봄 56 인간 개벽의 시대를 선언합니다.
인간개벽의 시대를 선언합니다.
봄 56 인간 개벽의 시대를 선언합니다.
56.
정신개벽이란 좌뇌 본위 생각 위주의 두뇌를 우뇌 본위 감각 위주의 두뇌로 바꾸어 작은 두뇌 안에 존재하는 동굴 속의 공간과 두뇌 외부에 존재하는 무한대한 공간과의 사이에 간격이 없고 장벽이 없어 온통 하나인 무한대의 공간에 본태양의 빛인 명암 일색의 빛으로 가득 차 항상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서늘하여 두뇌가 부동하고 불변한 본질이며 본태양의 에너지로 충만하여 항상 머리가 아프지 않으니 정신이 개벽된 것이며, 인간 개벽이란 목 아래 몸신인 심장에 현상과 물질의 주인인 태양의 열기가 자리잡아 발바닥 손바닥이 슬슬 끓어 단 한순간이라도 식지 않게 되니 정신개벽과 더불어 육체개벽이 이루어지니 드디어 인간개벽 이루어지도다.
인간개벽의 시대를 선언.
첫 번째로 좌뇌 본위 생각 위주로 물질을 개벽시키기 위한 선천의 막바지에 다다라 nuclear weapon, 핵무기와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의 문제를 완전무결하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면을 알아차리는 감각이 외면으로 향하는 생각의 힘에 압도당하여 억눌리고 억압되어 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감각을 살려내기 위하여 좌뇌 본위 생각 위주인 유심본위의 두뇌, 외부 지향적인 두뇌를 우뇌 본위 감각 위주인 무심본위의 두뇌, 내면 지향적인 두뇌로 전환하기 위하여 눈과 귀를 통하여 밖으로 나아가려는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눈으로 외부의 풍경을 보고 싶은 욕망에 끌리거나 귀로 외부에서 일어나는 소리를 듣고 싶은 욕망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목이 돌아가므로 생각으로 이 목을 사용하기 위하여 목이 돌아가는 현상을 제어하기 위하여 돌아봄으로 생각을 비추어 생각을 소멸시켜 무심본위의 두뇌로 바꾸어 감각을 근본으로 하고 위주로 하되 생각을 배제하거나 억압하지 않아 감각과 생각이 상극하지 않고 상생하여 해, 정신의 속성이며 직사광인 감각이 주권을 잡되 감각이라는 정신의 속성이라는 무심이 발하는 음덕을 발휘하여 달, 마음의 속성이며 반사광이며 그림자인 생각을 살려써서 직사광과 반사광 두 개의 양극단이 협치와 연정으로서 더불어 존재하는 음양합일의 인격체로 삶을 영위하는 인간으로 진화 발전시켜 전쟁을 종식시키고 평화를 선언한 다음 대립갈등 투쟁하는 물질본위의 이원성을 극복하고 대소 유무가 하나로서 종국적으로 피조물과 조물주가 하나인 도리를 깨닫고 증득하여 대덕군자로 개벽되어 인공지능 AI의 도전을 받지 않고 인공지능 AI를 충복으로 삼아 인간을 노동으로부터 해방시켜서 호모사피엔스라고 하는 현생 인류를 질적으로 업그레이드시키는 인간 개벽을 이룩하여야 할 중차대한 시점에 지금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 고개를 넘어가지 못하면 인간의 멸망이라는 최대 위기에 봉착하고 말 것입니다. 인간 개벽을 이룩하자면 첫째로 우리가 물질 개벽을 달성하기 위하여 사용하고 있는 마음본위, 반사광, 생각, 유심본위로 돌아가는 좌뇌본위를 정신본위, 직사광, 감각, 무심본위로 돌아가는 우뇌본위로 개혁한 다음 가슴의 심폐의 기능을 기억시키기 위해 숨죽여봄으로 일편단심으로 육체의 중심인 하단전으로 주의 집중이 이루어지면 목숨의 호흡이 생명의 호흡으로 전환되어 천박하고 무의식적으로 진행되던 목숨의 호흡이 심원하고 의식적으로 행하는 생명의 호흡으로 바뀌면서 하단전으로 운기조식이 행해지면 호흡을 통하여 공기의 냉기를 단숨에 머리로 올리는 공냉식으로 뜨거워진 머리를 냉각시킴이 가능하고 산소 흡수량의 현격한 증가가 이루어지고 들이킨 숨을 내쉴 때 뜨거운 기운이 콧구멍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여 뜨거운 열기를 잘 간직하여 폐를 통하여 심장에게 전달하도록 하고 하단전에 주하는 정신이 심장과 소통하여 고무받은 심장의 박동으로 피를 통하여 열기를 전신에 강력하게 내뿜어 육체의 말단인 발바닥, 손바닥 끝까지 뜨거운 열기를 전달하게 되면
봄나라 57 봄나라 로고를 통한 인간개벽의 길. 오늘은 봄나라 형이상학 상권을 57부터 낭독해 갑니다.
봄 57 봄나라 노고를 통한 인간개벽의 길. 두뇌혁명을 통한 정신개벽, 좌뇌본유 생각 위주로 유심본유로 살아가는 중생을 일러 부처님께서는 무명중생이라고 하셨는데 어째서 무명중생이라고 하셨을까요? 봄 57 봄나라 노고를 통한 인간개벽의 길, 두뇌혁명을 통한 정신개벽, 좌뇌본유 생각 위주로 유심본유로 살아가는 중생을 일러 부처님께서는 무명중생이라고 하셨는데 어째서 무명중생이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자기가 자기의 몸과 마음을 부리고 쓰고 움직이면서도 무의식적 무자각적으로 움직이며 삶으로 몸이 있으면서도 마치 몸이 없는 귀신의 신세와 같다고 하여 밝음이 하나도 없는 무명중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열거하면 숨쉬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서도 깨어있지를 못하고